아들, 뭐해?
나 배고파서 공기 먹고 있었어.
너 누가 혼자 먹으랬어? 앞으로는 같이 먹어. 알았어?
알았어.
근데 잠깐만, 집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? 아들, 대청소하자.
네, 아빠.
잠깐만, 저기 바닥에 있는 건 뭐야?
아, 이거 나 머리 감을 때 빠졌던 머리카락 같은데 갖다 버릴게.
네가 부자야? 머리카락을 버리게? 저쪽에다 보관해. 실실로 쓰게.
네, 아빠.
근데 너 언제 머리 감았어?
어제 비 오길래 머리 감았지?
왜 비 온다고 얘기 안 했어? 어? 앞으로는 같이 감아. 알았어?
알았어.
가만있어봐. 저건 뭐야?
아, 이거 박스인데 침대로 쓸 수 있으니까 잘 챙겨둘게.
우리 아들 다 컸네. 이런 것도 챙길 줄 알고.
<laughs> 어? 아빠, 이 라면 봉지는 갖다 버릴게.
네가 부자야? 라면 봉지를 버리게?
왜, 아빠?
저기 머리카락 옆에다 보관해. 실실할 때 거울로 쓰게. 오, 거울 없었는데 잘 됐다. 갖다 놔.
네, 아빠.
잠깐만, 저 바닥에 빨간 거 묻은 티셔츠는 뭐야?
아, 이거 예전에 김치찌개 먹다 흘린 건데 갖다 버릴까?
네가 부자야? 김치찌개 묻은 티셔츠를 버리게?
왜?
그걸 물에 넣고 끓이면 뭐가 돼?
김치찌개?
그렇지. 나중에 끓여 먹게 잘 챙겨놔.
우리 아빠 천재!